지금 옆에도 신축하고 있는데 이 집이 훨씬 넓고요.
네. 맞아요.
금액은 일억 원가량 쌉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보면 막 일억대, 이억대 이런 쪽 전문 부동산 같아 이제는.
아, 근데 아니 십억대, 이십억대에서 일억 깎아준다면 모르는데 이억대, 일억대에서 남들보다 일억 싸다 그러면 거의 집 한 채 값 아닌가요?
그렇죠. 네. 어, 그, 그렇죠.
어.
네.
진짜 빌라 요즘 삼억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네, 많아요.
진짜.
기존에 월세로 있었거든요. 대출받아서 하는 건데 저렴하죠. 환경적인 부분도 좋죠. 다 좋은 거밖에 없어요.
저희 금액과 자세한 정보는 영상 중간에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안내드릴 집 일 층에 위치하여 있고요. 엘리베이터도 있긴 합니다.
네.
자, 집 들어가 보시면 신발장이 좌우로 되어 있고요.
와, 오.
굉장히 많은데요?
네.
좌우로?
아니 또 엘리베이터 있다는 말씀을 또 하셨는데 일 층이잖아요.
네. 네. 층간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<laughs> 어, 여기 민트급이네.
자, 거실 보시면 네, 소파가 길게 나와 있죠.
오, 민트급. 어, 민트급이다.
또 좀 이따 보시겠지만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굉장히 놀라운 공간이 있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 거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
네.
앞쪽으로 채광도 잘 들어오는데요. 자, 완전 평지로 굉장히 안정적인 동네 분위기 갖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앞쪽으로 나오는 향 같은 경우는 남서향으로 향 나옵니다.
저는 진짜 화단 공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.
뭐 할라, 뭐 하려고?
아, 참고로 여기는 화단,
화단에다 뭐 하실 건데?
화단에 이제 봄 되면 꽃, 꽃, 꽃봉오리 올라오는 모습 보면 되게 봄 느낌 나잖아요.
음. 몇 살이세요?
이럴 때 또 감성적으로 또
<laughs>
여성성,
변합니다. 예.
아, 근데 저도 좋아요, 그런 거는.
네, 장독도 놓을 수 있고 화분 놓을 수 있고요.
예.
그리고 지금 주방 자리 보시는데 주방에 냉장고 두 대는 기본이고요. 식탁 자리에 싱크대 상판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.
야.
와, 주방 엄청 길어 보인다.
아이,
다 끝이 안 보이죠?
예.
자, 보시면 싱크대 상판 길이 한번 보시죠.
와.
아, 여긴 진짜 검증된 집이에요.
저희 집에 한 두 배 정도가 한참 넘는 것 같은데요.
예. 여기는.
그리고 뒤쪽으로 커피 머신이라든지 에어프라이라든지 많은 수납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
음, 음.
와, 주방이 저렇게 길면 혼자서 할, 할 게 아니고 둘이서 항상 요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부부 같은 경우면은 꼭 같이 와서.
한쪽에 설거지하고
<laughs> 예.
어, 같이.
지금 싱크대 상판 길이가 놀랍습니다.
네.
그러네.
굉장히 대형 평형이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뭐 다용도실 공간에 냉장고, 저기 세탁기, 건조기 두는 거 전혀 문제 없고 빨래 널어도 잘 마를 것 같아요.
음.
아, 좋다.
이 모든 거 전액대출
네.
네.
가능하고요. 지금 저희 그 금리가 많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지금 현재 진행되는 금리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삼천만 원은 무이자로 지금 진행 가능합니다.
조건은 일 금융권 사 퍼센트대 그리고 무이자 할부
네.
네.
혜택까지 더해진다 그러면 월 납입액에 있어서도 월세보다도 유리한 조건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겠습니다.
네. 음.
드레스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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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스룸을
와.
작은 방 하나 정도 사이즈가 안방에 딸려 있어요.
이거 방이라고 그냥 치면 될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예, 방처럼 써도 돼, 진짜.
예.
부인분들이 좋아할 건 넓은 주방, 싱크대, 방 옆에 넓은 드레스룸 공간까지.
컨디션은 참 좋네요, 진짜.
여기는 호텔, 호텔 화장실 같은 느낌이에요.
네.
또 이런 거.
인테리어 굉장히 깔끔하죠.
예.
그래서 평형대가 굉장히 넓은 평형대로 구조도 잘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금액이 지금 이억 원 중반인데 신축이 삼억 중후반입니다.
네. 맞습니다.
하지만은 이 집이 평형대는 오히려 더 넓고요.
네.
자재란지 뭐에 있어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, 하지만 금액은 일억 원 저렴한 집.
그렇죠.
네.
그리고 이제 전액대출 하시면서 조건을 이제 상당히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희 조건은 사실 좀 간단하잖아요.
네.
무주택이시고 그리고 뭐 사 대 보험 직장인, 개인사업자, 프리랜서 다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신용점수는 뭐 한 칠백십오 점 이상만 돼주신다고 하시면 혹시라도 안 되면 유선으로 전화 주시면 또 가능한 방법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아.
네.
네.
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퇴촌면 관음리 위치하여 있는데요.
네.
관음리 위치 어떻습니까?
어, 퇴촌 관음리고요. 일단 그 퇴촌 같은 경우는 하남이라든지 강동구 나가시기에 이제 지리적으로 좀 근접돼 있고, 그리고 해당 매물은 평지고, 그리고 주차 공간 넉넉하고요. 바로 근처에 대형 마트도 있고요.
네.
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약 사 분 거리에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.
요리하다 고춧가루 떨어지면
어, 그냥 얼른,
아, 금방 갔다 오게요.
국 끓이는 사이에 갔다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.
그렇죠. 얼른 가면 되고, 그리고 퇴촌이 지금 또 어떤 호재들도 좀 있거든요.
네.
뭐 예를 들어 송파에서 양평간 고속도로 건설 예정이라든지, 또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전나무 숲길이나 천진암 계곡 이런 쪽으로 또 개발도 많이 있어서, 예, 요런 퇴촌이라는 지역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하이킹하기도 좋고요.
네.
근데 어떻게 오늘 넓은 민트급, 하지만 바로 옆에 있는 신축보다 일억 원 이상 저렴한 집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